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서울반도체 10,500원이요.
서울반도체를 10,500원에 비중이요?
예, 예. 20%요.
20%요. 10,500원이면 매수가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저는 뭐 걱정할 것까지는 없는 매수가라고 봐요. 그러니까 주식을 할 때는요, 종목이 괜찮은가 보다 가격이 괜찮은가가 중요하거든요.
네네.
이게 종목이 괜찮은가요? 라는 질문이 제일 웃긴 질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네, 말씀하세요.
아니, 제가 지금, 예, 더 좀 사고 싶어서, 예, 예.
그건 욕심이에요. 종목이 괜찮은가라는 질문이 제일 웃긴 질문이고, 매수가 언저리에 그대로 와 있는데 더 사고 싶다는 게 욕심이에요.
<laughs>
추가 매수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가 딱 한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매수가를 낮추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수가를 낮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살 것 같았으면 처음부터 왜 30%, 40% 사지 왜 지금 이제 여기서 또 뭐 추가 매수 하려고 합니까?
예,
그건 욕심인 거예요.
예, 예.
추가 매수라고 하는 것은 매수가가 낮아지기 때문에 할 때 효과가 좋은 거거든요. 내가 1차 매수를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산 자리가 바닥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고 난 다음에 주가가 얼마든지 내려갈 수 있겠죠. 그죠? 근데 내려가는데 내 매수가가 여기 고정이 되어 있으면 점점 나랑 멀어지는 거니까 내가 수익 낼 확률이 점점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 매수가를 낮춰서 따라가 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좋아하는 사람이 저기 앞에 있는데 내한테서 한 10걸음 앞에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다가가면 이제 저 사람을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사람이 더 멀리 가면 나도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있냐 없냐인데 그 힘이 추가 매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가가 내려가야지 우리가 수익 낼 확률이 높아지는데 왜 지금 추가 매수를 합니까?
네.
지금 사도 매수가가 얼마나 낮아진다고요? 낮아지지도 않아요.
예, 그래서 나는 지금 뭐, 저기, 매년가는 가보고 싶어서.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가 아니라 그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네네.
추가 매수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지금 이 기업을 매수가가 10,500원이라는 자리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시청자님이 지금 매수하신 가격을 빨간 선으로 그어놨거든요. 이 기업이 지금 현재까지 진행된 가격 중에서 과거 2006년 이후로는 가장 저점에까지 내려와 있어요.
네네.
그리고 그 빨간 선은 그 아래쪽에 사놓으셨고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가격에 샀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가 바닥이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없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매수할 거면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혹여나 여기서 한번 더 밀려 내려간다면은 아, 내가 좋아하는 내 님이 떠나갔구나, 저 멀리 갔구나, 그럼 내가 좀 더 다가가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멀리 갔을 때 한 번에 다가갈 수 있도록 뭔가 자동차를 탄다든지 택시를 탄다든지 버스를 탄다든지 따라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니까 그때 추가 매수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추가 매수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걸 먼저 기억을 하시면 돼요.
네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종목이 뭡니까? 이 종목은 이제 앞으로 올라갑니까?를 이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먼저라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추가 매수는 함부로 하지 마시고 지금 잘 샀고 굳이 걱정할 만한 가격은 아니다.
네네.
서울 반도체는 지금 일단 반도체 관련주에서 그렇게 좋은 상황에 놓여진 건 아니죠. 적자가 나고 있죠. 근데 반도체 관련주들 전부 다 지금 적자 나고 있어요. 반도체 장비 업종이라던가 반도체 검사 장비라던가 뭐 LED 검사 장비라던가 이런 기업들이 전부 다 지금 좀 적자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기업들이 적자 난다고 해갖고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적자 나지만은 반도체 업황이 회복될 거다, LED 산업이 회복이 될 거다, 뭐 디스플레이 산업이 회복될 거다 이야기의 전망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네네.
그래서 적자를 둘째치고 가격이 싸기 때문에 분위기에 맞춰서 올라갈 때 이득을 볼 수 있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는 그냥 들고만 가시면은 한 12,000, 3,000원대까지 올라가거나 시세가 좀 잘 붙고 테마가 잘 만들어져서 뉴스, 그 분위기가 형성이 잘 되면은 만 한 6, 7,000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 듣고 욕심 나가지고 더 사는 게 제가 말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잘못하는 투자의 행태라는 거예요.
네네.
욕심을 버려야 돼요.
네네.
지금 사신 걸로 수익 보면 돼요.
네네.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떨어지면 추가 매수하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